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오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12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말씀을 히브리서 12장 6절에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하나님은 참 아들, 친아들에게 징계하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를 얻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지혜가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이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이 또 자녀들이 지혜로운 길을 갈 수 있도록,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지혜를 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 전에 김주찬 전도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 자녀가 공부 잘하는 것보다, 공부 잘해서 의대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지혜를 얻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는 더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혜는 생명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18절에 보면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22절에도 그것이 내 영혼의 생명이 되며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삶은 주님이 부르시면 오늘이라도 내일이라도 가야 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안다면 복된 인생입니다. 행복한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복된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주님과 동행하면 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것을, 우리의 삶과 죽음을 비롯하여 범사의 모든 것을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맡긴다는 것은 그냥 맡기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24절 말씀을 보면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 잠을 잘 자지 못하는 것만큼 힘든 일이 있을까요? 대개 걱정이 있고 불안이 있고 생각이 많으면 잠을 잘 자지 못합니다.
물론 건강에 문제가 있어도 잠을 잘 자지 못합니다. 잠자리에 들어서 내일 내가 눈을 뜰 수 있을까 생각하는 사람이 혹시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여러 불안과 근심에 잠 못 이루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께 다 맡깁시다. 나의 미래도 생명도 나의 계획도 나의 문제도 모두 주님께 맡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잠자리에서 기도하는 습관은 정말 좋은 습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요새는 우리에게 휴대폰이 있어서 안타깝게도 휴대폰과 함께 잠자리에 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휴대폰 대신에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부터 우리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 우리 모든 것을 맡기며 감사함으로 기도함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잠자리에 들기 위해 우리가 오늘부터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함으로 우리 모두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의 생명도 미래도 모두 다 맡길 수 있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러한 인생을 가리켜 성경은 복된 인생이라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베푸는 인생 되기를 원하십니다. 차를 운전하며 지나가다 보면 노숙자들에게, 홈리스 분들에게 베푸는 미국 사람들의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세계 1위의 기부나라답게 습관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때로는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부끄럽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제 자신에게 그들을 향한 긍휼함, 주님의 자비의 마음이 있는가 되묻습니다. 노숙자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벤츠 타고 왔다가 벤츠 타고 가더라. 그게 정말 근거 있는 이야기인지 소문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소문에 기대며 외면하지는 않았는지 반성해 봅니다. 나 말고도 도울 사람이 많이 있겠지. 코로나 시대에 위험하게 어떻게 대면하며 돕냐며 합리화하고 그냥 지나치지 않았는지 되돌아봅니다. 오늘 잠언의 말씀은 내 손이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하지만 여전히 손해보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계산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니 인생이 피곤해집니다. 물건을 살 때에도 예를 들어 차를 산다든지 할 때에도 깎는 것도 정도껏 해야 합니다. 바보같이 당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파는 사람도 먹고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가 많은 이익을 남기면 승리한 것 같고 적게 이익을 남기면 패배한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 시대입니다. 돈을 많이 벌면 성공한 인생인 것 같고 적게 벌면 실패한 인생인 것 같은, 연봉으로 그 사람의 성공을 가늠하는, 그 사람의 1년에 받는 샐러리가 얼마인지 이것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갑니다. 죽을 때까지 내 손에 움켜쥐고 있다가 죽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혹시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오해하시지 말기를 바랍니다. 노후 준비를 하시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삶에도 여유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오너라 하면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가야 하는 인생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주님 앞에 가서 정산할 때 무엇을 남겼느냐 물으시면 우리는 무엇이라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악착같이 모으고 모아서 이러이러한 자산을 남겼습니다. 나에게도 남에게도 돈을 쓰지 않으면서 정말 악착같이 모아 100억 자산가가 되었습니다. 주님 앞에 이러한 자랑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주님의 말씀에 따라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27절 나와 있죠. 그 이어 28절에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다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27절 새 번역에서는 너의 손에 선을 행할 힘이 있거든 도움을 청하는 사람에게 주저하지 말고 선을 행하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돈뿐만 아니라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능도 마찬가지입니다. 기회가 닿는 대로 주저하지 말고 섬김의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혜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삶이 영원한 것처럼 움켜쥐고 나만을 위한 삶을 살아가지 않도록 기회가 있는 대로 베푸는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주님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며 작은 예수로 섬기는 삶, 베푸는 삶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러한 인생을 가리켜 주님은 지혜 있는 인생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삶 살기를 원합니다. 지혜의 길, 생명의 길, 참된 복된 길로 걸어가는 모든 제자침례교회 교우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